어르신들께 혹시 가슴이 답답하고 아프거나 평소보다 숨쉬기 어렵고 아니면 그저 평소보다 더 피곤하고 나른하다고 느끼면서 아, 나이가 들면 다 그렇지라고 생각하신 적은 없으신가요? 때로는 사소해 보이는 그 신호들이 우리 몸의 아주 중요한 부분인 심장, 그리고 관상동맥 질환으로부터 오는 구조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어르신들과 함께 많은 노년층 분들이 아직 충분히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주제, 바로 관상동맥 질환에 대해 정말 친근하고 진솔하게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복잡한 의학 용어 대신 관상동맥 질환이 무엇인지, 그것이 오고 있다는 경고 신호들은 무엇인지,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어르신들께서 심장과 화해하여 심혈관 건강에 대한 걱정을 덜고 매일 삶을 즐기며 충만한 삶을 살아가실 수 있도록 돕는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들을 부드럽고 이해하기 쉽게 알아볼 것입니다. 저는 이번 대화를 통해 어르신들께서 매일 자신의 심장을 더 잘 사랑하고 보호하는 데 의미 있는 것들을 발견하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자, 어르신들, 우리 심장을 돌보는 여정을 함께 시작해 볼까요? 첫째로, 우리는 관상동맥 질환은 무엇인가요? 심장을 먹여 살리는 파이프가 좁아지는 병에 대해 함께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어르신들, 우리 심장을 마치 아주 놀라운 펌프와도 같다고 상상해 보세요. 심장은 몸의 모든 부분으로 피를 펌프질하며 쉬지 않고 작동합니다. 하지만 심장 자체도 박동할 에너지를 얻기 위해 피를 공급받아야 합니다. 이 역할을 하는 특별한 혈관들을 관상동맥이라고 부릅니다. 이 혈관들은 마치 심장을 둘러싼 작은 파이프와 같아서 산소와 영양분을 운반합니다. 관상동맥 질환은 이러한 중요한 파이프들이 점차 좁아지거나 막힐 때 발생합니다. 이는 주로 혈관 내벽에 플라크, 지방, 콜레스테롤 및 기타 물질로 구성가 축적되어 동맥경화증을 유발하기 때문입니다. 관상동맥이 좁아지거나 막히면 심장 근육으로 가는 혈액의 흐름이 어려워져 심장이 필요한 산소와 영양분을 충분히 받지 못하게 됩니다. 이러한 상태는 마치 우리 엔진이 연료 부족을 겪는 것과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심장은 효율적으로 작동하지 못하고 가슴 통증, 협심증이라고도 함, 숨쉬기 어려움, 힘을 쓸 때 피로감과 같은 증상을 유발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적절한 치료를 받지 못하면 심장은 약해지고 심근경색, 심장 근육의 일부가 혈액 부족으로 죽는 상태이나 심부전, 심장이 더 이상 혈액을 효과적으로 펌프질하지 못하는 상태와 같은 매우 위험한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어르신들께서 이 질병의 본질을 명확히 이해하시면 더 이상 두려워하거나 당황, 무력감을 느끼지 않으실 것입니다. 대신 병과 맞서는 데 더 적극적으로 임하고 적절한 지원을 찾으며 심장을 보호하는 데 집중하여 삶의 질을 오랫동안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 고객 어르신께서 가슴 통증을 느끼셨지만 식사 때문에 위염이라고 생각하셨습니다. 위염약을 계속 드셨지만 나아지지 않으셨죠. 진찰 후 의사 선생님께서는 그분께서 관상동맥 질환을 앓고 계신다고 진단하셨습니다. 그분께서는 매우 놀라시며 "의사 선생님, 저는 가슴 통증이 위염인 줄 알았는데 제 심장에 이렇게 심각한 문제가 있을 줄은 몰랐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설명을 듣고 올바른 치료를 받으신 후 그분께서는 정확한 진단과 치료 준수의 중요성을 이해하게 되셨습니다. 어르신들, 절대로 스스로 병을 진단하지 마세요. 가슴 통증은 특별한 주의가 필요한 신호임을 기억하세요. 어떤 비정상적인 징후라도 오랫동안 지속된다면 망설이지 말고 의사 선생님을 만나 정확한 검사와 상담을 받아보세요. 다음으로 우리는 징후 인지, 아픈 심장이 보내는 메시지에 대해 함께 알아볼까요? 어르신들 아시겠지만 관상동맥 질환의 징후를 조기에 인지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는 적시에 치료를 받고 심근경색과 같은 심각한 합병증을 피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가슴 통증, 협심증입니다. 이 느낌은 보통 가슴 부위에 무겁거나 압박하거나 조이거나 쥐어짜는 듯한 통증으로 묘사되며 때로는 어깨, 팔, 주로 왼쪽 팔, 목, 턱 또는 심지어 등까지 퍼질 수 있습니다. 통증은 보통 힘을 쓸 때 빠르게 걷거나 계단을 오르거나 무거운 것을 들 때 또는 스트레스를 받거나 감정적으로 동요할 때 나타나며 휴식하면 보통 줄어듭니다. 다음으로는 숨쉬기 어려움이며 특히 힘을 쓸 때나 평평하게 누워 있을 때 더욱 그렇습니다. 어르신들께서는 대화하거나 가벼운 일을 할 때도 숨이 가빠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원인 불명의 지속적인 피로감, 나른함, 전신 쇠약감도 나타납니다. 식은땀, 메스꺼움, 현기증, 그리고 두근거림, 심장이 빨리 뛰는 느낌도 동반될 수 있습니다. 어르신들께서 이러한 징후들을 조기에 인지하면 제때 진단을 받고 치료를 시작할 기회를 얻게 되어 질병의 심각성을 줄이고 심장 근육의 추가 손상을 막으며 완전히 회복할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어르신들께 더 편안한 삶을 선사하고 재발하는 가슴 통증이나 위험한 합병증에 대한 걱정을 덜어줄 것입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 고객 어르신은 가끔 가슴이 답답하고 아픈 것을 느끼셨지만 이를 너무 많이 해서 그렇겠지라고 생각하며 안일하게 여기셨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격렬한 가슴 통증이 숨쉬기 어려움과 식은땀을 동반하며 오래 지속되었고 가족들이 응급실로 모시고 왔습니다. 다행히 적시에 치료를 받아 위급한 고비를 넘기셨습니다. 그 이후로 그분께서는 항상 자신의 몸에 귀 기울이며 어떤 비정상적인 징후도 절대 무시하지 않게 되셨습니다. 그분께서는 의사 선생님, 저는 이제서야 배웠습니다. 안일하게 생각할 수 없어요. 우리 심장은 정말 중요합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르신들 증상은 사람마다 다르게 나타날 수 있으며 특히 여성이나 노년층에서는 비정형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 가슴 통증 없이 숨쉬기 어렵거나 피로감만 느끼는 경우 경미한 가슴 통증이라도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 만약 심혈관 건강에 비정상적인 변화가 지속적으로 나타난다면 망설이지 말고 심장내과 전문의의 조언을 구하세요. 다음으로 우리는 위험 요소 관리, 관상동맥 질환의 근본 원인에 주목해야 합니다. 어르신들 아시겠지만 관상동맥 질환은 보통 저절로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차 축적되는 여러 위험 요소들의 결과로 혈관벽을 손상시키고 동맥경화성 플라크 형성을 유발합니다. 그리고 좋은 소식은 이러한 위험 요소들 중 상당수는 우리가 생활 습관을 바꾸고 적절한 의료 치료를 통해 충분히 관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주요 위험 요소로는 고혈압, 혈관벽에 압력을 가해 손상을 유발, 고지혈증, 특히 나쁜 콜레스테롤 LDL은 동맥경화 플라크의 주요 구성 성분, 당뇨병, 작은 혈관을 손상, 흡연 혈관벽을 손상시키고 혈액 응고를 증가, 비만, 심장의 부담 증가, 운동 부족, 그리고 만성 스트레스 등이 있습니다. 어르신들께서 이러한 상태들을 적극적으로 잘 관리하면 관상동맥 질환 발생 가능성을 크게 줄이거나 질병이 더 심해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혈압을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것은 혈관벽이 손상되는 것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는 것은 플라크 축적을 예방하여 관상동맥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심장 근육으로 가는 혈액 흐름을 원활하게 보장할 것입니다.
이것은 심혈관 건강을 보호할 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을 개선하여 어르신들께서 매일 더 건강하고 에너지 넘치는 기분을 느끼게 해줄 것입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 고객 어르신은 고혈압과 당뇨병을 앓고 계셨고 담배도 매우 많이 피우셨습니다. 제가 관상동맥 질환의 위험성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드리고 격려해 드린 후 그분께서는 변화하기로 결심하셨습니다. 그분께서는 꾸준히 약을 복용하고 더 과학적인 식사를 하며 가장 중요한 것은 수년 만에 금연에 성공하셨습니다. 얼마 후 모든 수치가 안정적으로 유지되었고 그분께서는 훨씬 더 건강해지셨으며 숨쉬기 어려운 증상도 줄고 걷는 것도 더 수월해지셨습니다. 그분께서는 의사 선생님, 저는 마치 회생한 것 같아요. 이제는 예방이 치료보다 낫다라는 것을 정말 이해했습니다. 라고 하시더군요. 어르신들, 만성질환이나 나쁜 습관에 대해 절대 안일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것들을 관리하는 것을 일상생활의 중요한 부분으로 여기시고 의사와 가족의 도움을 받는 것을 망설이지 마세요. 다음으로 우리는 건강한 식단, 심장을 보호하는 영양소에 대해 함께 이야기해 볼까요? 어르신들 아시겠지만 우리가 매일 먹는 것은 관상동맥 질환으로부터 심장을 기르고 보호하는 가장 강력한 약입니다. 영양소가 풍부한 건강한 식단은 혈압, 콜레스테롤, 혈당과 같은 관상동맥 질환의 주요 위험 요소들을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혈관이 잘 영양 공급을 받으면 더 유연해지고 막힐 가능성이 줄어들어 심장으로 가는 혈액 흐름이 항상 원활하게 유지됩니다. 이것은 심장이 더 효율적으로 작동하도록 돕고 부담과 질병 위험을 줄여줍니다. 어르신들께서는 몸이 더 가볍게 느껴지고 에너지가 넘치며 정신도 훨씬 더 상쾌한 기분을 느끼실 것입니다. 진한 녹색 채소, 시금치, 브로콜리, 신선한 과일, 당도가 낮은 현미, 귀리 같은 통곡물을 우선적으로 섭취하세요. 연어, 고등어처럼 오메가3가 풍부한 기름진 생선도 염증을 줄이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되므로 심혈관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어르신들께서는 소금 하루 5기 미만, 설탕, 포화지방, 동물성 지방, 튀긴 음식, 트랜스지방, 가공식품, 붉은 육류는 최대한 자제해야 합니다. 저는 예전에 튀김이나 볶음 요리를 매우 좋아하시던 어머니께 관상동맥 질환에 대해 명확히 이해하신 후 찜이나 삶는 방식으로 식단을 바꾸시라고 권했습니다.
처음에는 조금 어려웠지만 나중에는 음식 맛이 여전히 좋으면서도 속이 편안하고 몸이 훨씬 건강해지는 것을 느끼셨습니다. 어머니께서는 의사 선생님, 이제는 건강한 식단이 심장뿐만 아니라 몸 전체에도 좋다는 것을 알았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르신들, 매끼 식사는 자신의 심장을 사랑할 수 있는 기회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음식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시고 가능하시다면 의사나 영양 전문가와 상담하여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맞춤형 식단을 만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가벼운 운동, 심장을 위한 자연치료제에 주목해야 합니다. 많은 어르신들께서 나이가 들었고 심혈관 질환까지 있는데 안전하게 한자리에 가만히 있는 것이 좋고 너무 많이 움직이면 피곤하거나 넘어지기 쉽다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르신들, 그것은 바꿔야 할 생각입니다. 매일 가볍고 꾸준한 운동은 우리 심장을 항상 활기차게 유지하고 혈관을 더 탄력 있게 만들며 혈액 펌프질 능력을 개선하는 훌륭한 약입니다. 운동은 심혈관 건강을 증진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며 혈압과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체중을 조절하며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모든 것이 관상동맥 질환 위험을 줄이고 질병의 진행을 늦추는 데 기여합니다. 심장이 더 효율적으로 작동하면 어르신들께서는 몸이 더 유연해지고 정신이 더 상쾌해지고 숙면을 취하며 친구나 가족과 함께 운동할 때 사회적 교류의 기회도 가질 수 있습니다. 이것은 어르신들께 훨씬 더 활동적이고 즐거운 삶을 선사할 것입니다. 어르신들께서는 매일 약 30분 동안 빠르게 걷거나 건강체조, 태극권, 가벼운 수영, 제자리 자전거 타기 또는 스트레칭 운동과 같이 자신의 건강에 적합한 가벼운 운동 형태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목표는 무리하게 운동하는 것이 아니라 꾸준함을 유지하고 움직임 속에서 즐거움을 찾는 것입니다. 제 남편도 예전에는 운동을 꺼려했지만 제가 격려하고 매일 아침 함께 걷기 시작한 후로 남편은 더 건강해졌을 뿐만 아니라 자연과 친구들과 더 즐겁게 소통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의사 선생님, 이제는 제가 10년은 더 젊어진 것 같고 예전처럼 피곤하지도 않아요 라고 하시더군요. 어르신들, 어떤 운동 프로그램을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의사나 물리치료사와 상담하세요. 특히 기존의 심혈관 질환이 있으신 경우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자신의 몸에 귀 기울이고 오랫동안 즐겁게 유지할 수 있는 적절한 운동을 선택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스트레스 관리와 수면, 심장의 평화에 대해 이야기해야 합니다.
어르신들 아시겠지만 노년의 삶은 때때로 자녀, 손주 문제부터 작은 건강 문제까지 각자의 걱정거리와 번잡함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이러한 만성적인 스트레스와 불안, 그리고 수면 부족은 우리 심장 건강에 매우 큰 영향을 미치고 관상동맥 질환 상태를 더욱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몸은 혈압과 심박수를 높이고 혈관을 수축시키는 호르몬을 분비하며 반응하여 이미 많은 부담을 짊어진 심장에 큰 압력을 가합니다. 수면 부족 또한 심장이 충분히 휴식하고 회복되지 못하게 하여 호르몬 불균형을 초래하고 혈압을 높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어르신들께서 마음을 편안하고 긍정적으로 유지하고 숙면을 취하면 심장은 이완되고 심박수는 더 규칙적으로 뛰며 혈압은 안정되고 회복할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것은 신체 건강을 개선할 뿐만 아니라 정신을 맑고 에너지를 더 넘치게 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어르신들께서는 독서, 잔잔한 음악 감상, 간단한 명상 또는 자녀나 손주, 친구들과 대화하는 것과 같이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활동들을 찾아보세요. 매일 밤 7, 8시간의 깊고 충분한 수면도 매우 중요합니다. 저는 어르신들께 침실을 조용하고 시원한 공간으로 만들고 매일 밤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도록 노력하라고 자주 권합니다. 한 어르신께서는 이 조언을 따르셨는데 그분께서는 전에는 잠들기까지 계속 뒤척였고 밤에도 여러 번 깨곤 했으며 가슴 통증을 더 자주 느끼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자기 전에 잔잔한 음악을 듣는 습관으로 바꾼 후 그분께서는 훨씬 더 잘 주무셨고 놀랍게도 가슴 통증도 줄고 혈압도 훨씬 더 안정되었다고 합니다. 그분께서는 의사 선생님, 정신을 편안하게 하는 것이 수면제보다 훨씬 더 효과가 좋더라고요 라고 하시더군요. 어르신들, 자신을 사랑하고 스스로에게 휴식을 주고 평화로운 순간들을 즐기도록 허락하세요. 편안한 마음과 양질의 수면은 심장을 위한 귀중한 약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정기 검진과 치료 준수, 믿을 수 있는 동반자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어르신들 아시겠지만 관상동맥 질환 치료는 환자, 가족, 의사 간의 인내와 긴밀한 협력이 필요한 장기적인 과정입니다. 정기 건강검진은 마치 차를 정비, 점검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는 의사가 병 상태의 아주 작은 변화라도 조기에 발견하고 관상동맥 협착 정도를 평가하며 적시에 치료 계획을 조절하여 심장이 항상 최적으로 관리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의사의 지시를 정확히 따르고 꾸준히 약을 복용하며 올바른 용량을 지키는 것은 동맥경화 진행을 늦추고 증상을 관리하며 심근경색이나 심부전과 같은 위험한 합병증을 예방할 것입니다. 어르신들께서 이러한 일들을 적극적으로 실천하면 자신이 전문적인 보살핌을 받고 있고 질병에 대처하기 위한 명확한 계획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어 훨씬 더 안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어르신들의 삶의 질을 유지할 뿐만 아니라 가족의 부담도 줄여줄 것입니다. 제 환자 중 한 남자분은 자신이 건강하고 아무런 증상도 없다고 생각하여 임의로 관상동맥 질환 약 복용을 중단하셨습니다. 그 후 그분께서는 심한 가슴 통증을 겪고 응급실에 입원해야 했습니다. 그 이후로 그분께서는 다시는 약을 거르지 않으시고 항상 약 복용 일정, 매일의 증상 변화, 그리고 혈압, 심박수 수치를 꼼꼼히 기록하셨습니다. 덕분에 그분은 항상 증상을 매우 잘 관리하며 충만하고 활동적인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다. 그분께서는 "의사 선생님, 이제는 절대 임의로 약을 중단하지 않아야 한다는 교훈을 얻었어요. 의사에게 맡기는 것이 가장 안심이 됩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르신들, 의사의 허락 없이 절대 임의로 약을 중단하거나 용량을 변경하지 마세요. 모든 부작용이나 비정상적인 변화는 의사에게 보고하여 적시에 조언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우리는 관상동맥 질환의 중요한 측면들을, 즉 인지 방법, 주의해야 할 요소들, 그리고 건강하게 살아가기 위한 관리 및 치료 방법까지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어르신들 보시다시피 관상동맥 질환은 위험한 질병이지만 우리는 충분히 선제적으로 관리하고 그것과 함께 충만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건강한 심장은 어르신들께 기쁨과 에너지, 평화가 가득한 삶을 선사할 것입니다. 매일 자신을 돌보는 것이 이 소중한 선물을 보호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이 여정에서 절대 희망을 잃거나 외로움을 느끼지 마세요. 저의 진심 어린 이야기를 들어주신 어르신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만약 어르신들께서 이 정보들이 유익하고 소중하다고 생각하신다면 저에게 큰 like를 눌러주시고 이 이야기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랑하는 분들께도 공유해 주세요. 어르신들께서는 어떠신가요? 관상동맥 질환과 함께 즐겁고 건강하게 살기 위해 가장 효과적이라고 생각하는 비법은 무엇이었나요? 어르신들의 이야기와 소중한 경험들을 아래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저는 어르신들의 이야기를 읽고 배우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다음 대화에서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 어르신들 모두 항상 즐겁고 건강하시며 강인한 심장과 사랑이 가득한 마음으로 행복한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